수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서울시 명동. 우리의 경제맨 오늘은 인파를 헤치고 거리로 납작. 시민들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하기 위함인데 대한민국 수도 서울과 이집트의 카이로 중 대기오염이 더 심한 도시는 어디? 길 가던 시민들 생소한 질문에 발길 멈추고 하나둘 관심을 보이는데 참여 인원 총 300여 명. 과연 사람들은 어느 도시의 공기가 더 오염이 심하다고 생각할까? 설문 결과 서울 270명 대 카이로 30명.
차도 많고 건물도 많고 막 연기도 나고 쓰레기 소각장도 많고.
맞아요. 아, 이집트보다 더 발전돼서 고층 빌딩에서 안 좋은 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과연 시민들의 예상대로 서울의 공기가 더 나쁜 걸까? 환경부에 직접 물어봤다.
예, 우리나라가 미세먼지나 아황산가스 등의 대기오염 수치가 이집트 카이로에 비해서 훨씬 낮습니다. 그 이유는 경제가 발전하면서 환경 개선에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하, 시민들의 예상과 달리 경제발전 수준이 더 높은 대한민국 서울의 공기가 이집트의 카이로보다 훨씬 깨끗하다는 말씀.
안녕하십니까. 경제는 왜 김정호입니다. 오늘은 우리 경제맨이 아주 재밌는 설문조사를 했군요. 여러분은 어느 쪽에 한 표를 던지셨습니까? 혹시 서울이라고 생각지 않으셨어요? 예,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제가 성장할수록 환경은 나빠진다고 생각을 하시죠. 그런데 현실에서는 오히려 그 반대 경우가 나타나고 있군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이유를 한번 같이 알아보시지요.
아침 일찍 조깅을 하러 나선 경제맨. 그런데 어디선가 풍겨오는 악취에 코가 시큰거려 바로 진상조사에 나서는데. 냄새의 진원지는 바로 경기도 시흥시의 옥구천. 한눈에 봐도 물에 둥둥 뜬 기름기들 오염이 심각해 보인다.
시화공단이 이제 들어오고 이게 모든 아파트가 들어서니까 오폐수가 다 나오고 그러니 이제 모든 게 다 오염시키는 것 같아요.
인근 공단에서 나오는 산업 폐수와 주택가의 생활 하수가 그 원인이란다. 물의 오염도를 나타내는 COD를 봐도 환경 기준치보다 28배나 높은 280 ppm. 그야말로 죽은 물이다.
나라에서 좀 더 규제가 필요한데 강력하게 규제를 안 하기 때문에 좀 너무 개천 더러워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환경 규제를 하지 않아서 오염이 됐다는 말씀인데 깨끗한 수질로 유명한 서울의 양재천. 하지만 알고 보면 옥구천, 양재천 모두 똑같은 환경 규제를 받고 있다는 사실.
예, 이곳 양재천은 10여 년 전만 해도 물고기가 살 수 없는 사급수의 더러운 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지방자치단체와 주민들이 98년부터 총 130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고 꾸준히 관리해온 결과 지금은 붕어와 잉어, 피라미, 그리고 포유동물까지 살 수 있는 훌륭한 자연형 하천이 되었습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양재천 역시 옥구천처럼 오염이 심했다. 하지만 130여억 원에 달하는 시설 투자는 망가진 환경을 되살렸고
미꾸라지야 잘 살아라.
주민들의 환경 보존 노력과 함께 대대적인 투자가 이루어지면서 양재천이 새로운 모습으로 부활한 것이다.
예, 두 하천을 보셨는데요. 한 주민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규제를 해야 됩니다. 규제를 안 했기 때문에 옥구천이 이렇게 더러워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그 말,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은, 하지만 양재천을 한번 생각해 보시지요. 양재천이 깨끗해진 것은 규제를 심하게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 하천이 깨끗해진 것이지요. 무려 137억 원이라고 하는 막대한 금액을 거기다가 쏟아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천이 깨끗해졌던 것입니다. 경제학에는 환경 쿠즈네츠 곡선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옆에서 보시는 이 그래프입니다. 경제가 성장할 때 초기 단계에는 환경이 더러워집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단계를 넘어서게 되면 경제가 성장할수록 오히려 환경이 깨끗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잘 사는 나라일수록 환경에 대한 투자도 많고 환경도 깨끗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환경에 대한 투자는 생태계를 복원시켜주는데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제2, 제3의 경제적 파급 효과까지도 가져다 줍니다. 그 현장을 한번 같이 가보시지요.
환경 투자로 깨끗해진 양재천. 달라진 건 물뿐만이 아니다. 사람들의 생활도 달라졌으니 여가 활동을 즐기는 모습들이 늘어난 것. 덕분에 하천 주변엔 자전거 용품점과 같은 레저 스포츠 업체가 때 아닌 호황을 맞았다고.
동호인들이나 자전거 생활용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판매량이 매출액이 한 40% 이상 늘었습니다.
물 맑은 하천과 공원 조성으로 주거 환경이 바뀌자 주변 집값까지 껑충 뛰어올랐다. 살고 싶은 곳으로 인식이 바뀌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있는 것이다.
양재천이 과거에 오염됐을 때는 이 천 주변의 주거지역으로서의 선호도가 굉장히 낮았는데 완전히 정비된 다음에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오를 만큼 선호도가 높아졌습니다.
와, 물이 깨끗해지니까 경제적 파급 효과도 대단하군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건강이 좋아지셔서 의료비 지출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또 생활체육을 많이 즐기시다 보니까 관련된 산업도 발전합니다. 자전거 산업이 그렇고요. 스포츠 의류 산업도 그렇습니다. 환경 보존에는 막대한 돈이 들어가는데요. 경제 성장은 그 돈을 마련할 수 있게 해주지요. 부유한 나라일수록 환경이 깨끗해지는 것은 환경 보존을 위한 마음과 또 그것을 할 수 있는 재원을 마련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지요. 경제는 왜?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